학습지를 대신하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오늘은 준5급 마지막 진도 수업입니다. 첫 번째 글자는 해할 해자인데요. 여기서 해하다라는 말은 해치다, 해롭게 하다 그런 뜻이어서 해충, 해로운 벌레, 미세먼지랑 공해 할 때도 쓰는 글자인데 해롭다의 반대말은 이롭다죠. 그래서 이로울 이를 써서 이해관계 할 때도 이 해할 해자를 씁니다. 해할 해자는 위에 부분은 뒷면이고 아랫부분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에 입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집 안에서 여러 입이 서로 다투다. 그것은 서로를 해롭게 하는 일이다. 그래서 해할 해자라고 외우면 좋겠습니다. 해할 해자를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할 해. 다음은 될 화인데 여기서 될이라는 건 어떻게 어떻게 변하다, 어떻게 어떻게 되다 라는 글자입니다. 될 화자는 왼쪽은 사람인이고 오른쪽은 비수비라는 사람이 앉아있는 모습인데 사람이 서있고 앉아있고 태어나고 죽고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을 표현해서 될 화입니다. 될 화자는 우리가 앞에서 꽃화에서도 한번 배웠죠. 그래서 위에 풀초부수가 들어오면 국화, 무궁화 할 때 꽃화자입니다. 쓰이는 단어를 보면 문화할 때, 변화할 때 이 될 화자를 씁니다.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될화, 사람인 옆에 비수비가 와서 될화. 다음 글자는 본받을 효, 본받다는 대표음을 가진 본받을 효자인데요. 왼쪽은 사귈교가 발음으로 왔고 오른쪽은 칠복 부수입니다. 칠복은 그동안 많이 중요하게 배운 부수인데 치다, 가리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가리칠 교의 왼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리친 것을 본받는다 이렇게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본받을 효자는 읽기에서 이 교자이기 때문에 교자가 익숙하니까 이걸 자꾸 교로 읽거든요. 교로 읽으면 안 되고 효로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효로 읽는 연습을 한번 해보고 지나갈까요? 효과, 효력, 유효, 무효, 약효, 효로 읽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본받을 효, 사길교 옆에 칠복이 와서 본받을 효. 마지막 글자인데요. 흉할 흉, 딱 봐도 글자가 흉하게 생겼죠. 그래서 웅덩이, 함정에 빠진 모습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쓰임을 보면 흉과 흉년이 들었다 이런 글자이고요. 이건 반대말 질문이 많이 나오거든요. 흉하다의 반대는 길하다, 길흉화복 할 때 길할 길이 반대말입니다. 흉하다, 길하다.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흉할 흉. 이렇게 X처럼 쓰고 웅덩이를 만들어 흉할 흉.
오늘은 마지막이라 네 글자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해할 해, 될 화, 본받을 효, 흉할 용을 배워봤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복습하고요. 그리고 예전에 배운 글자와 비교해보고 이전 급수도 복습해보고 하나하나 가리고 이렇게 차례차례 그동안 배운 것을 계속 읽어보는 것은 암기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한자는 차근차근 배워야 그것이 내 것이 되어요. 대충 외우면 나중에 글자가 많아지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기초를 배울 때 차근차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